취업 걱정은 그만! 안정적인 현장 기반 기술력으로 평생 직업을 얻는 곳. 국내 유일의 원전 기초기술 교육훈련원 원전 현장 인력 양성원에 왔습니다. 이곳은 경주시 감포읍 나정리에 있으며 바로 옆에 문무대왕 과학연구소가 있습니다. 한번 가보실까요?
우리 양성원은 청장년 실업 해소와 일자리 매칭이라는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 취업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비파괴 검사, 전기제어, 재료융합, 즉 용접 기능 교육과 이를 통한 자격증 취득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실습시설을 돌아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들어가시죠.
여기는 비파괴 검사 실습장입니다. 비파괴 검사는 기계나 구조물을 파괴시키지 않고 초음파 또는 엑스레이 같은 첨단 도구로 내부의 비밀을 알아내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곳은 경북 유일의 비파괴 검사 교육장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초음파를 이용한 검사 장면입니다. 교육생들이 취업과 동시에 기업 현장에서 기기를 조작할 수 있도록 실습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전기 제어과 실습장이고요. 전기 제어를 알기 쉽게 표현을 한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실생활에서 많이 사용을 하는 엘리베이터를 누른 측에 멈추게 하는 것이나 우리가 이제 도로에서 많이 접할 수 있는 신호등이 정해진 간격으로 작동하는 것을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뒤쪽에서는 PLC를 활용한 이제 제어반 제작을 실습을 하고 있고요. 그 자격증 취득을 하고 한 2년 정도 현장 경력을 쌓게 되면은 아주 평생 직업의 밑천이 되는 아주 유용하고 좋은 기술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재료융합 실습장입니다. 교육생별로 전용 실습 부스를 제공하는 자타가 공인하는 국내 최고의 실습시설입니다. 재료융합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용접을 녹여서 하나로 만드는 합체 기술이죠. 현대 문명에서 만들어지는 거의 모든 구조물과 기계의 핵심 기술입니다. 지금은 아크 용접 기술을 실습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재직자 과정 이근주 교수입니다. 재직자 과정은 한수원을 비롯한 원전 정비 등의 협력사를 대상으로 재직자의 기술 역량 향상을 통하여 현장 전문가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수진은 원자력 발전소 현장 경험이 30년 이상으로 각자 분야에서 이론 및 실무 지식이 풍부한 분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우리 양성원이 보유한 각종 실습 설비들은 원자력 발전소에서 현재 사용하는 설비로 양성원에서 분해, 조립, 실습 교육 이수 후 바로 현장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기계, 전기, 계측 제어 분야에 총 32개 실습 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계신 이곳은 기존 강의실과는 달리 첨단 시스템을 갖춘 스마트 강의실입니다. 교수와 교육생 간 양방향 소통 교육을 통하여 실습 교육의 질을 높여 나가고 있습니다.
생활동 4층에서 보는 전경입니다. 나정 해수욕장이 코앞이군요. 교육생 복지를 책임지고 계신 직원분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교육생 복지를 책임지고 있는 손상목 과장입니다. 우리 양성원 교육생의 건강관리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잘 자고 잘 먹고 열심히 공부해서 뜻하는 바를 이룰 수 있도록 세심하게 돕고 있습니다. 취업과정 교육생은 이 숙소에서 2인 1실로 3개월 동안 생활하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전 숙소가 바다뷰라 교육기간 내내 바다를 바라보면서 힐링할 수 있습니다. 예, 여기는 헬스장입니다. 이제 몸짱으로 이제 수련하는 교육생이 많습니다. 저쪽에 보시면 이제 바다를 보면서 이제 달리는 분이 계신데, 저희 헬스장이 이제 바다 전망의 헬스장입니다. 우리 양성원의 구내식당에서는 영양사의 식단 관리로 교육생의 건강을 챙기고 있습니다. 관내에서도 가성비 좋은 맛집의 단체급식소로 정평이 나 있습니다. 이곳이 자기 개발을 통해 인생의 꿈을 이룰 수 있는 최적의 장소입니다.
최근 산업부 장관상 수상을 했고 교육생 1000명 시대 개막 등 양성원이 큰 도약을 이루고 있습니다. 원장님의 소감과 앞으로의 비전을 듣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양성원 경영의 핵심은 교육 선순환을 위한 고품질 서비스 제공입니다. 나는 양성원이다 라는 슬로건 하에 전 직원이 합심하여 우수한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남은 임기 동안 우리 양성원이 미래 기술 인재 육성의 요람으로서 지속 가능한 교육 인프라를 견고히 구축하여 기술로 인생의 터닝포인트를 만들고자 하시는 분은 양성원에서 그 꿈을 이루으시길 바랍니다.
참 그렇게 다들 보시네요. <laughs> 취업 걱정은 그만, 그만, 그만. 원전 현장 인력원의 양성원
그래서 그만.
따라 교육생 복지를 책임지고 계신 직원분을 모셨습니다. 다시, 다시, 다시.
언제 살짝 걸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단체 급식소로 <laughs> 정평이.
나는 양성원이다.